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월 4일 주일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로다 약속하신 말씀을 굳게 믿고 이 시간 전심으로 주님을 찾게 하여 주셔서 그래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며 기도의 응답을 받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7장 2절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7장 2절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292쪽에 있습니다. 말씀을 찾으셨으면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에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자신들의 다친 마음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에 대한 오해와 편견으로 그들과 소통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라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영접하라는 헬라어의 의미는 장소를 나타내는 말로 무엇을 위해 장소를 마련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마음을 열어서 나로 너희와 나눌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는 의미이죠. 교회 공동체에서 열심을 다해 수고하지만 오히려 다른 지체에게 우리가 상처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습니까? 모든 것을 놓고 싶고 더 이상 사역하기 힘든 마음이 생기게 마련이죠. 그러므로 성도는 수고하는 이들의 중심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겉모습이 아닌 그들의 중심을 보고 그들을 인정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음을 열고 나누는 것이죠. 사실 사도 바울은 마음속 깊이 고린도 성도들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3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의 운명과 자신의 운명을 하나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무슨 말씀이냐면 교회의 부르심을 받은 사역자들이라면 교회의 운명이 자신의 운명과 연결되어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도 아깝게 여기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과 이 교회 공동체가 뗄래야 뗄 수 없는 운명 공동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운명 공동체는요, 좋은 일뿐만이 아니라 아무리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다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교회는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그의 생명 이상으로 여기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함께 살고 죽기를 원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의 이러한 태도는요, 어떤 의도가 있는 행위가 아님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역자는요, 자기들에게 맡겨진 이들을 진정 사랑하기에 그들을 위해서 기꺼이 희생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어떤 불순한 의도 내지는 세상적인 목적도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교회를 사랑한다면 상처와 아픔을 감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속한 지체와 공동체를 살리기 위해서 아낌없이 자신을 내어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특히 진정한 목회자와 공동체의 리더라면 교회가 하나 되는 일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너희들이 아무리 나를 상하게 하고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나는 너희들 없이는 못 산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오늘 4절에서 보면요, 담대한 것도 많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누구의 눈치를 볼 것도 없이 너희 교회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4절 이하에 보면요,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모든 환난 가운데에서도 위로가 가득하다라고 말하죠. 나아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기쁨이 넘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편지를 보내놓고 교인들이 마음이 아플까봐 상처를 받아서 근심할까봐 걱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사도 바울은요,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교회의 성도들의 마음들이 나누어진 문제부터 이 부활의 문제까지 조목조목 지적하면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디도로부터 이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기다리는데 영 오지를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도무지 복음을 전할 수가 없었어요. 5절 상반절에 보니까 이르렀을 때에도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 말은요, 이미 다른 곳에서도 여러 번 그랬다는 뜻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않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깊은 근심에 빠진 이유는 고린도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면 마음이 당연히 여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마음이 아플까봐 조마조마하는 것이죠. 사랑하면 담대하지 못하고 마음을 졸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5절 말씀을 보시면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마게도냐로 건너가서도 디도를 기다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만나지 못하게 되니까 마음도 편치 않았고 육체마저 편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사도 바울은요, 병마저 얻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근심하며 삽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요, 어떻다고 말씀합니까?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문제를 문제로 받아들이고 깊이 통회하며 아파하는 것은 다시 살아나기 위한 진통의 시간과도 같은 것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모른 채 하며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해야 한다는 것이죠. 결국 뭐라고 말합니까? 12절에 불의를 행한 자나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15절에 보니까요, 디도가 따뜻한 대접을 받고 기뻐하는 것을 볼 때에 사도 바울도 마음과 육체에 편하지 못했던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기뻐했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모든 일들로 인해서 위로를 얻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걱정은 해소가 되고 기뻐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고린도 교회에 대하여 자랑한 것이 하나도 틀리지 않고 사실이었다는 것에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박영선 목사님의 설교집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참된 거룩과 신앙이 있다면 그 교회의 사랑이 없을 수 없습니다. 그 교회의 감사가 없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교회가 이렇게 많은 성도수를 자랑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디서나 모두가 다 목말라하고 외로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기도의 소리가 뜨거운 한국교회가 그 기도 소리만큼 서로를 비방하는 소리, 논쟁의 소리, 다툼의 소리가 뜨겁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고백처럼 함께 죽고 함께 살아야 할 사람들끼리 내가 옳고 당신이 잘못되었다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때 가장 마음 아파하는 분이 누구이시겠습니까? 바로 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는 아직도 연약하고 성숙하지 못한 지체들을 향하여 그의 잘못을 들춰내거나 조롱과 비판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사랑의 대상이라는 사실이죠. 베드로전서 4장 7절로 8절 말씀에 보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실을 믿으셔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시는 우리 남부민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남부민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의 근심하는 문제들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다시 살아나는 진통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로 치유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상한 심령과 피곤한 마음과 지친 영혼에 하나님께서 만지심으로 말미암아 치유와 위로와 소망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죄의 유혹과 죄의 결박에 묶인 습관들이나 생활들이 있다면 오늘 이 아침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믿음으로 바라볼 때에 성령의 기름 부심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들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새롭게 살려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의 삶도 세상의 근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결코 짧지 않는 손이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에게 함께하는 한날이 되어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한 번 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일은 특별히 주일 예배와 주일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오늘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강단을 살려주시고 말씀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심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모든 부서와 섬기는 일꾼들이 먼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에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상황으로 인한 가정과 사업, 교회의 예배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청년 1, 2부가 릴레이 함께 금식 기도를 담당하는 날입니다. 온 성도가 기도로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예배와 사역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각 처소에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먼저 저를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모일 때마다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시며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은혜의 강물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한번 코로나19로 무너진 이 경제가 아버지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민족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민족으로 다시 한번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나라가 하루속히 갈등과 혼돈에서 벗어나 사랑이 충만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모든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각 부서와 주일학교 모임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지도력을 부어주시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인도하는 영적인 지도자들이 우리 남부민 중앙교회를 통하여 많이 배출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그 뜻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나옵나이다. 그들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어서 한국교회와 나라와 온 세계를 품에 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중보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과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열방을 향해 담대히 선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적 질적으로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계적인 신앙의 인물이 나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교회를 통하여 또한 세계 열방을 세우시고 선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들고 하시는 세계 선교사님들을 아버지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나옵나이다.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 복음을 듣는 많은 심령들이 회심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늘의 문이 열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강단을 살려주시고 말씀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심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나옵나이다. 특별히 코로나 상황으로 인한 가정과 사업, 교회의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오늘도 한 끼 금식으로 섬기는 청년 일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